우중낭독. 이치은 로봇의 결함 이. 두 번째 꿈. 곧 증거를 보게 될 거야. 꿈속에서 나는 발목까지 내려오는 검은 가운을 걸치고 있었다. 신부가 입는 사제복이었다. 검은 가운 안에는 아무것도 입지 않았다. 바로 그 사실이 성직자의 순수함을 상징하는 것만 같았지만 다행히 나는 신부가 아니었고 꿈속에서 나는 왠지 그 사실에 지나치게 안도하고 있었고 그리고 그곳은 결정적으로 성당도 아니었다. 성당도 아닌데 왜 사제복을 입고 있는 거지? 나의 질문에 아무도 답하지 않았다. 아무도 없었으므로. 차라리 거기는 텅 빈 극장 같았다. 나는 주인 없는 나무 의자들과 함께 객석에 앉아 있었다. 의자들이라도 잔뜩 있어서 외롭지 않고 좋았다. 의자 위에는 하지만 동생도 관객도 털보 깡총 거미도 느닷없는 반말도 없었다. 그때 마침 어두운 무대 위를 한 남자가 발소리도 내지 않고 가로지르고 있었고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당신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냐고 물었다. 용케도 알아봤군. 하지만 간신히 합격점을 받을 수 있을 정도지. 삼류 극단 단역 배우가 히말라야 고산지대에 불시착한 화성인 연기를 하는 것 같은 어색한 목소리였다. 자네는 성직자인가? 사내는 흰 옷을 입고 있었고 나는 검은 옷을 입고 있었다. 아닙니다, 예수님. 저는 신부도 사제도 성직자도 아닙니다. 그런데 왜 그런 옷을 입고 있는 거지? 잘 모르겠습니다. 실은 저도 그게 궁금하네요. 아시겠지만 이건 제 꿈이거든요. 그가 무대 위에 있어서 대화를 나누려면 고개를 한참 위로 들고 그를 바라봐야만 했다. 검은 가운은 까슬까슬했고 나는 작년 겨울 왼쪽 옆구리에 모래시계 문신을 하려다 막판에 마음을 바꾼 사실이 갑자기 떠올라 후회스러웠다.
사제복을 입게 될 거라면 진작 문신이라도 했어야 했는데. 예수가 허리를 굽히고 불쑥 손을 내밀어 나를 무대 위로 끌어올렸다. 그의 억센 오른손 손바닥 중앙에는 검붉은 피딱지가 엉겨 있었다. 그걸 먼저 말씀드려야 할 것 같네요. 혹시라도 오해가 있으면 안 되니깐요. 저는 당신을 믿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신을 믿지? 요즘도 많은 무지한 사람들이 조로아스터교에 속아 넘어가고 있나? 무대 위에 함께 서자 그와 나는 거의 같은 키였다. 그는 지저분한 수염을 기르고 있었다. 가위로 그의 긴 수염을 잘라주면 말이 더 잘 통할 것 같았다. 저는 어떤 신도 믿지 않습니다. 신을 믿지 않는다면 그럼 무엇을 믿지? 나는 쉽사리 대답하지 못했다. 믿는 게 없다는 게 거기 극장 안에선 매우 창피한 일처럼 느껴졌다. 그때 객석 뒤쪽에 환히 불이 들어왔고 거기엔 벌거벗은 사람들이 줄을 맞춰 서 있었다. 남자도 여자도 늙은이도 아이도 모두 벌거벗은 채였다. 남자는 목에 파란 띠를, 여자는 목에 붉은 띠를 죄 두르고 있었다. 이러면 나를 믿겠나? 예수가 왼팔을 들자 그들은 동시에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처음 듣는 노래였고 가사는 알아들을 수도 없었지만 가사가 이탈리아어라는 것만은 틀림없었다. 저 사람들이 왜 제가 당신을 믿어야 하는 이유가 된다는 건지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 노래가 마치길 기다려 나는 예수에게 질문했다. 예수는 이제 손을 내렸고 나는 얼굴이 빨개졌다. 나는 그의 말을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에 부끄러웠고 옷을 입지 않은 사람들 때문에 화가 났다. 내가 양손을 들어 손뼉을 두 번 치자 객석 뒤가 천천히 어두워지면서 사람들이 하나둘 사라지기 시작했다.
자네는 참으로 완고하군. 어리석다는 말보다는 완고하다는 평판이 낫다며 나는 스스로를 위안하고 있었다. 그때 두 남자가 기다란 귀를 앞으로 축 늘어뜨린 나귀를 끌고 우리에게 다가왔다. 둘 다 더부룩하게 수염을 기르고 있었고 한마디도 안 했지만 표정이나 몸동작을 보면 거칠게 살아온 사나이들이란 걸 쉽사리 알 수 있었다. 가령 원양 어선의 선원이라든가 불법 도박장의 문지기라든가 아리랑치기 전문 라이더라든가. 나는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야 하네. 거기엔 나를 믿는 사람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지. 조로아스터교는 도저히 발을 붙일 수 없는 곳이야. 자네하고 시간을 더 보내고 싶지만 시간이 없어. 자네가 나를 믿건 믿지 않건 그건 다 자네의 자유의지지만 나는 자네가 결국엔 나를 믿으리란 걸 알 수 있어. 자유의지와 운명의 데스티니를 눈 한 번 깜빡 않고 태연히 섞은 후 그는 두 손으로 내 어깨를 잡더니 눈을 감고 기도를 하기 시작했다. 웅얼거리는 듯한 낮은 음으로 단조롭게 노래하는 듯한 그의 기도를 또 한 번 나는 알아듣지 못했고 알아듣지 못했기 때문에 더더욱 그 자리에서 옴짝달싹 못하고 가만 있을 수밖에 없었다. 이제 됐네. 그가 눈을 떴다. 뭐가 된 거죠? 드디어 제가 믿음을 갖게 된 건가요, 예수님? 아니, 아니야. 그게 그렇게 쉽게 될 리가 있나. 어떤 일이 너무 쉽게 일어나면 그건 우연이거나 사기야. 우연이거나 사기. 나는 그의 말을 되풀이했다. 그리고 사기는 주로 자신이 자신에게 치는 거지. 우연도 따지고 보면 자신이 자신에게 치는 사기의 일종인 셈이고. 예수의 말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었다. 하지만 내가 이 극장을 떠나고 자네가 이 꿈 밖으로 나가면 자네는 내가 남긴 증거를 곧 보게 될 거야. 예수가 나귀에 올라타자 한 남자가 재갈이 달린 고삐를 붙들고 나귀 앞에, 그리고 다른 남자가 나귀 뒤에서 보찜을 지고 걷기 시작했다. 어떤 증거를 보여주실 건가요, 예수님? 그걸 말씀해 주셔야죠.
나는 완고했고 하지만 나기 위해서 이리저리 흔들리던 예수는 내 질문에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두 남자가 극장을 떠나기 전 몸을 돌리고 내게 손을 흔들어 작별 인사를 했다. 생긴 것만큼 아주 험한 사람은 아닌 듯해서 안심이었다.